은서는 피곤한 엄마 아빠를 위해 맛있는 요리를 준비하기로 했어요. 빵도 예쁜 그릇에 담고 과일도 예쁜 그릇에 담으며 엄마 아빠가 기뻐할 모습을 상상했어요. 은서는 시원하고 맛있는 주스를 컵에 담기 위해 높이 있는 컵을 꺼내려고 했어요.
으이샤, 으이샤. 어, 컵은 왜 이렇게 높은 곳에 있는 거야?
은서는 그만 컵을 깨뜨리고 말았어요.
엄마가 컵이 깨진 걸 아시면 많이 속상해하실 거야. 좋은 방법이 없을까?
한참을 생각하던 은서는 직접 컵을 만들기로 했어요.
예쁘고 튼튼한 컵을 만들어서 엄마에게 선물한다면 엄마는 기뻐하실 거야.
은서는 점토로 손잡이가 있는 컵을 만들었어요.
재미있는 무늬로 컵을 꾸며보자. 어떤 무늬를 그릴까? 이렇게 그릴까?
은서는 컵에 예쁜 그림을 가득 그렸어요. 완성된 컵을 보며 은서는 정말 기뻤어요.
엄마도 내가 만든 컵을 보시면 정말 기뻐하시겠지?
우리 친구들도 컵을 직접 만든다면 어떤 모양의 컵을 만들고 싶나요? 내가 좋아하는 무늬를 그리며 나만의 멋진 컵을 만들어 보세요. 내가 사랑하는 사람에게 이 컵을 선물한다면 얼마나 좋아할까요? 자, 시작해 볼까요?